해미르고 괴담 동아리 분들 늘 괴담만 쫓는다는 그 열정은 어디 가시고 요새 핫한 도플갱어 괴담은 왜 안 다뤄주시죠? 혹시 쫄? <laughs> 아니, 너무 위험해서 조심하시는 거라면 뭐 이해하겠습니다. 익명이요?
아, 마침 잘 왔어, 미미야. 이거 뭐야?
왜? 뭔데? 의뢰 들어왔어?
아니 뭐 그건 아닌데. 그 미미야, 내 말 듣고 있어? 아니 너가 어제 올린 게시물 있잖아.
야,
그거
오늘 미미 건들지 마.
왜?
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한정판 힘들게 구했대. 뭐 아껴봐야 된다면서 <laughs> 내 말도 하루 종일 무시하던데 뭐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.
어? 다람아, 너 선발전 때문에 못 오는 거 아니었어?
야, 오늘 아니면 너네 볼 시간 없어. 나 어차피 이따 훈련 가야 돼.
어, 감동이다. 안마해줄까?
아, 더워. 하지 마.
아마추어 같이 왜 이래. 견뎌.
고맙다. 덕분에 힘이 쫙 빠지네.
아, 잠깐! 집중 좀 해줄래? 그 됐고 미미야, 어제 너가 올린 해미르고 괴담 그거 뭐야?
괴담 얘기 안 하면 안 돼?
너 쫄?
아니거든?
야! 야, 오미미!
어? 그거 그냥 올린 건데.
너 댓글 봤어? 괴담 동아리 애들에 대한 조롱으로 가득해. 아무 생각 없이 막 올리면 어떡해.
아니 뭐 그래서 어쩌자고. 뭐 걔네 실드라도 치자고?
우리가 이 괴담에 대해 좀 알아보는 건 어떨까?
저기 우주야, 나는 빠져도 괜찮을까?
아니, 괴담 동아리 애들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렇게 비방글을 잔뜩 받았는데 해명도 안 하고.
알아볼까? 언제까지 망설이기만 할 거야. 이럴 시간에 행동으로.
너 게시물 반응 터지니까 눈에 뵈는 게 없지?
아니, 어쨌든 그 미미에게 제보된 내용으로 괴담 동아리 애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거잖아. 다들 내일 시간 괜찮아? 우리 괴담 동아리 애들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볼까?
그래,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 되지 말자.
뭐 우리 너무 괴담 얘기 같은 거에 목숨 걸지 말자. 우리가 무슨 초딩도 아니고.
아니, 관심 없는 거 알겠는데 우리가 지금 왜 모였는데? 일단 지금 동아리 시간이니까 좀 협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
야, 감정민. 너 솔직히 얘기해봐. 너 혼자 못 자지?
나 그 정도 아니거든?
<laughs> 맞네.
야, 오미미! 너 왜 하루 종일 나 쌩까냐?
야매떼.
야메로, 야메로!
아, 진짜 집중 좀 하라니까? 그래, 피곤할 수도 있고 딴 생각 들 수도 있어. 근데 매주 이러는 건 진짜 아니잖아. 동아리 시간 때우려고 왔어?
우주야, 미안해.
야, 한우주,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진지 모드야?
조용히를 해.
왜 이래? 아, 요즘 뭐 스트레스 쌓였냐? 괜히 화풀이야.
됐어. 그럼 내가 알아서 할게.
뭐?
우리가 무슨 프로 탐정단도 아니고 왜 이렇게 진심이야? 너도 가만 보면 유도리가 너무 없어.
그래, 미안해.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.
아, 우주야, 왜 그래?
아무 생각 없이 도움도 안 되고 시간만 때우는데 우리가 뭔 도움이 되겠냐?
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라.
그럼 그냥 넌 괴담 동아리 변호인 하던가.
어? 아니, 아니.
탐정놀이 재밌게들 해. 난 육상부라 빠져야겠다.
아니, 난.
아니.
아니.